뭐야. 내가 놓치고 있던 데가 여기구나. 드디어 길을 찾았다. 근데 패턴을 모르죠? 쉬운데 근데? 여기 대시가 생기니까 쉽긴 해. 빨간 거, 빨간 개미 같은 거 잡을 때 대시 없어서 개빡셌는데, 빨간 개미를 잡을 때는 대시가 없어서 개빡셌는데 그냥 졸라 쉬워요. 일회용인가? 돈이 없네 근데. 연구자겠지? <clears throat> 저거 못 쳐내나? 패링만 되나 보네. 저 새끼가 뭐, 뭐, 원딜 할 때 나보다 kiting 잘하는 것 같아. 우와, 씨. 하늘의 아이야, 한 정착지를 발견했다.
Cadestre. Da fenestra.
지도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. 이거 점프대 주는 거 보면 밟으면 뒤지나? 점프하라고 해주는 거 보면은 밟으면 죽는 거 아닐까요? 대시가 있으면 쉽지. 아, 아, 취소. 패턴이 저게 끝이 아닐걸요? 개미 잡을 땐 내가 대시가 없었는데 대시가 있으면 쉽지. 어, 이게 맞아? 돌진도 안 해, 무슨. 너 돈 많아 보인다, 근데?
조사. 여기 침묵 속에 잠든 이들을 위해 노래를 바쳐주게. 자신의 버림받아 말 그들은 마지막 무릎 앞에 쓰러졌으니. 근데 뭐 없네요. 아니야, 투입 안 해. 아이, 돈 벌읍시다. 이거 가볼까? <clears throat>
Mera totaso.
흰 껍질, 흰 가면 붉은 망토, 살래 벌레 살아있는 벌레.
Nesvir. Pure pure. Las ta.
탄생의 시간이 온다고?
Pure pure.
폴립 의식이.
Me contana.
방금 죽은 거 아니야? 내 장비템이 아니었다고?
That's fine. Las.
다 여섯 개? 어, 뭐야 이거? 이건 그 진행가? 그 한라 깊은 동굴에 있는 걔네의 열화판처럼 생겼네. 오씨, 앞으로 와 이거. 얘네 안 죽나봐요. 그냥 때릴 수 있는 것보다 죽일 수 있다는 건데. 한 마리만 죽이자, 한 마리만. 진짜 못 죽이는 건가 봐. 오씨. 내가 남의 지갑 좀 뒤지겠다는데. 죽은 벌레 지갑 어디 있어?
<clears throat> 안 좋아졌는데? 벌레 지갑? 아닌가? 돈이 생긴 건가? 돈도 안 생겼어. 벌레 지갑 돌려줘! 우씨. 분명히 벌레가 나올 거야. 야, 너네 오랜만에 본... 나 이거 하려고 여기 온 거야? 느낌 존나 세! 오, 잠깐만, 두 칸? 뭐 죄다 두 칸이야? 또 벌레 부르겠지. 아, 이 게임 왜 이렇게 벌레 안 부르는 패턴이 없어? 아, 죽었다. 어! 죽었다고 공명보창해라. 뭔데? 어이씨, 맞았다. 이게 왜 맞음?
음, 억울하게 맞았네. 이게 피격 범위가 넓어. 피격 범위가 아니라 많이 때려야 돼, 이건 또. 뭐야, 이거 나무까지야? 뭐야, 개쉽네. 존나 쉬운데요? 그럼 묵주로 끝이겠어? 오, 그렇지. 이런 게 있어야지. 못하겠다리요. 우리 동안 기다리고 있었으니 우리의 힘이 그대에게 엮이길. 매달리기, 선조의 기술 역금. 가파른 표면에 매달리고 도약해서 빠르게 높이 오릅니다. 제트랑 다른 거 없는 거 아니야? 아직 나는 거랑? 이 의자가 저 의자 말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굳이 갈 필요가 있나? 느낌이 쎄한데. 오, 그들이 함께하리라. 그대 실위에 하나가 되리라. 그대가 깨어나면 축하하는 선물로 종으로서 엮인 이 세계를 드리니. 이 녀석이 저주받은 실도 인도하는 거였군. 하지만 그 원인이 아니야. 이 역경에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? 웜과 방직자 사이에서 인정한 귀중한 아이야. 얘는 웜을 알고 있네요. 헤라까진 그렇다 쳐도 웜을 알고 있는 건 신기한데? 그녀의 껍질 실크 발톱. 헤라. 너 자신 있어? 쳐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? 어, 점프해야 되는구나 이거. 나, 나 세대 맞은 거 아님? 야, 덤벼.
아, 욕심내면 안 되겠다. 욕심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, 근데. 욕심이 되네, 이게. 왜 세 개가 떨어져? 한 방 한 방도 좀 부담스럽긴 해. 왜냐면은, 데미지가 이씩 들어오니까, 실 하나만 달아도 이게 두, 한, 여유분이 한 대거든요. 아, 이거 유지되는 거구나. 삼 트? 아니, 삼 트는 이 트? 네, 그게 이 페이즈, 삼 페이즈인가, 이게? 생각보다 피하기 빡센데? 아, 그러기 안 걸리냐? 실수했어. 그것도 크게. 여유분을 다 버렸어요, 제가. 아, 진짜. 아, 다 잡은 것 같은데.
호넷의 자루는 나는 너무 늙었구나. 이거 안 부수고 있다가 기력 급할 때 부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맞아. 아, 뭐해. 바보임? 아니, 난 여기 일, 이 패 존나 쉽길래 개 쉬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삼 패에서 각성을 해버리네, 얘가. 뭐 이렇게 때리면 되겠구나. 공도 치, 웬만하면 치면 안 되겠어. 내가 계산이 안 된다, 어디로 갈지. 맞아, 붙지 말, 붙으면 안 돼, 붙으면 안 돼. 아, 이건 개억울하잖아. 구슬 그만 떨고, 이년아. 니가 만들었어? 뒤져라. 칠 층가 팔 층가 정도 한 것 같은데 너가 제일 많이 했다. 이제 그만 쉬어라.
뭐냐 이건? 바늘의 선율! 실크를 바늘에 엮어 고대 선율 연주합니다. 실크가 확장됩니다. 적을 타격하여 실크를 보충합니다. 실크가 확장되는 게 뭔 소리야? 또 납치됐나봐. 아니, 와, 미친 못으로 기타를 치네. 아니, 기타가 아니라 바이올린 연주하네. 고수다. 저거 그거 아니야? 그 깊은 둥지에서 본 거 같은데 저렇게 생긴 애들. 깊은 둥지에 깊은 둥지에 저렇게 생긴 애 있었거든요. 하늘 날아다니고 막 진짜 개불쾌한 애들 있었는데 갑자기 공중에서 화면 밖에서 나타나가지고 존나 달려드는 거 있었거든요. 그거랑 똑같이 생겼는데? 그래, 똑같이 생겼는데 그때 검은 그 그 그 그 할라 원에서 생긴 거랑 똑같이 생겼는데. 여기 약간 그 종인 거 같죠? 어, 깜짝이야. 와, 근데 길 찾기 두 시간 하고 즐기니까 좋다. 길 찾기만 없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. 길 찾기가 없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내가 길을 잘 찾아, 잘 찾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. 길을 너무 못 찾았어. 얘는 뭐야?